자신의 고향이랑 자기소개 성진님부터.
아, 네. 네, 저는 이제 경기도 성남에서 온 사회학과 재학 중인 19학번 송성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충북 괴산군 사리면에서 온 철학과 18학번 김혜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강원도 춘천시에서 온 농대 응용생물학과 김혜인이라고 합니다.
전 서울 영등포에서 온 해양안보학 전공 19학번 조영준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고향에 대해 각자 한 명씩 살짝만 얘기해볼까요? 소개를 한다면?
저는 이제 경기도 성남에서 뭐 분당구에 살고 있는데, 그래서 아파트밖에 없어가지고 또.
그래도 꽤 도시죠?
그쵸. 아무래도 이게 신도시다 보니까 약간 지역이 깔끔하고 집 근처에 그냥 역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서울 갈 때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영등포는 그 영등포구 안에 있는 여의도동으로 더 유명한데요. 그 여의도에는 이제 다들 알다시피 국회가 있죠. 그리고 이번에 뭐 더 현대도 새로 생겼고 타임스퀘어나 이제 뭐 IFC몰 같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자주 가세요?
아, 저는 잘 안 갑니다.
이름이 두 분이 같으신데 그럼 일단 먼저 충북에서 온 혜인님부터 <laughs> 네, 얘기해볼게요.
저는 이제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제일 촌일 것 같아요. 제가 괴산군 사리면 사담리 문화마을에서 사는데 읍내가 아니다 보니까 동네에 2층을 넘는 건물이 없어요. 일단 주변이 다 산천, 집 바로 옆에가 논밭, 친구들 소 키우고 약간 이런 동네거든요. 그래서 뭐 명물이라 하긴 어렵고 뭐 좋은 점이 있다면 동네에 초등학교가 있는데 한 학년에 한 반만 있어서 그 친구들이랑 지금까지 친구예요. 그래서 그런 점이 있는 시골 마을에서 왔습니다.
저는 춘천은 일단 닭갈비랑 막국수 이게 유명하고, 그리고 춘천에 요즘에 막 감자빵 이런 것도 유명하고, 그 소양강댐?
어.
뭐 이것도 되게 댐 중에서 유명하다고 들었고요. 춘천에 약간 좀 사람들이 가운데 몰려 살아요. 근데 몰려 사는데 거기서 조금만 차로 한 10분, 20분만 가면은 완전 논논논 밥밥밥밖에 없는 그런 시골 나오고, 그래서 약간 좀 도시적인 느낌이랑 시골적인 느낌이 약간 좀 섞여 있는 그런 동네라고 생각돼요.
왜 다른 지역으로 대학교를 왔는지 얘기해볼게요.
저는 일단 고등학교 때부터 시골에서 이제 나고 자라다 보니 고등학교를 기숙사가 있는 학교로 갔는데 그렇게 해서 나와 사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게 더 저한테는 익숙한 그런 조건이었고 그중에서 대전을 선택한 거는 어떻게 하다 보니 충남대 철학과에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붙었어요. 그러고서 학교를 따라서 대전을 오게 된 약간
저는 일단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었던 것도 있고 지방 약간 광역시 이런 데서 살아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뭐 지역이나 학교를 보고 이제 충남대학교를 입학하기로 결심했다기보다는 충남대학교에 이제 해양안보학 전공이라는 과에 입학을 하고 싶어서 충남대학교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편입을 해서 올해 처음 왔거든요. 원래는 이제 제가 체육대학 다녔었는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랑 약간 커리큘럼이 맞지 않아서 원래 약간 이쪽으로 오고 싶었어요. 근데 사회학과가 보면은 전국에 몇 개가 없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충남대가 이제 커리큘럼도 괜찮고 저랑 잘 부합할 것 같아서 여기 또 대전 충남대를 오게 됐어요.
그러면 처음 대전에 왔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
대전에 왔을 때 도시가 생각보다 크고 약간 길도 약간 반듯반듯하고 약간 시원시원한 느낌이 약간 처음 왔을 때. 그리고 학교도 되게 커가지고 수도권에서 밑으로 내려가니까 주변에서는 이제 왜 굳이 그 지방으로 가냐 했는데 근데 친구들도 이제 오면은 이제 대전이 오히려 이제 낫다 이러면서
왜 낫대요?
여기가 뭐 도시가 되게 보면은 약간 쓰레기가 없대. 깨끗하대요.
아,
약간 육골 매운맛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충대 앞에 충대 정문 오거리가 되게 차도가 넓고 버스들 배차 간격이 막 10분만 기다리면 새로운 버스가 오고 막 지하철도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
아,
춘천은 버스 한 번 놓치면 막 20분 이상 기다려야 되고 막 좀 긴 거는 막 하루에 막 몇 대 없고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저는 그 충대 오거리를 보고 이게 길이 맞나? 약간 제가 그 앞에 되게 저희 정문 앞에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런 환경이 조금 낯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고, 그리고 밤이 돼도 길거리가 밝다는 거? 저희는 8시만 넘어도 가로등 말고는 불빛이 없거든요. 저희는 8시, 뭐 12시, 새벽 2시가 돼도 그냥 뭐 다들 막 네온사인 막 이렇게 불 켜져 있고 하니까 그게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주변 상권도 좀 괜찮잖아요. 전 서브웨이가
서브웨이, 올리브영 막 이런 게 주변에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아니 올리브영 가려면 저는 1시간 가야 되거든요, 집에서는.
저는 사실 대전 충청권이 다른 도나 광역시에 비해서는 사실 별로 특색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오히려 별로 그렇게 큰 이질감이 들지가 않아서 저는 첫 느낌이 되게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고향에서 대전까지 오가는 교통수단과 소요시간 얘기해 주세요.
영등포역에서 이제 대전역이나 서대전역으로 기차를 타고 가는데
KTX나 ITX를 타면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 무궁화호를 타면 한 2시간 조금 안 되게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충남대까지 오는 총 소요 시간은 한 3시간 미만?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루트가 있기는 한데 보통 버스를 많이 이용을 해요. 근데 제가 괴산 읍내에 사는 게 아니다 보니까 <laughs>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없어서
보통 여기서 복합터미널까지 간 다음에 복합터미널에서 증평으로 가는 직행버스를 타서 거기서 괴산으로 가는 직행버스를 타가지고 중간에 이제 내리면 저희 집이 나와요.
그러다 보면은 소요 시간은 복합해서 가는 거랑 다 했을 때 한 두세 시간 정도? 4시간 걸려서 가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못 가는 게 조금 불편하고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유성 시외에서 이제 보통 버스를 타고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분당 이제
야탑 터미널에서 이제 내려서
한 이제 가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여기 학교 붙고 약간 충뽕이 약간 가득 찼을 때 대중교통만 타고 와봤거든요. 한번 심심해서 그 루트가 이제
분당선을 타고 수원역까지 가서 수원역에서 1호선 환승해서 천안역까지 간 다음에 천안에서 이렇게 어디지 천안에서 세종까지 가서 세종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렇게 가니까
4시간 걸리더라고요.
왜 그러셨어요?
4시간에서 한번 약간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약간 이제 뭐 남는 것도 시간이었고 그때는.
음,
어쨌든 대중교통만으로도 갈 수는 있네요.
아니, 갈 수는 있어요. 갈 수는 있어요.
음,
일단 저는 집 가는 게 좀 경로가 여러 가지인데 일단 제일 제일 정신 건강에 좋은 거는 대전 복합에 가가지고 춘천으로 바로 가는 그 직행버스를 타면 되는데 그게 하루에 두 대가 있어요. 근데 두 대가 있는데 시간이 아침 7시 10분 그리고 아침 11시 40분 이렇게 두 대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거 아니면은 그냥 춘천으로 바로 가는 게 있긴 한데 완행버스가 있는데 이게 좀 괜찮으면 막 3시간 반 이런데 어떤 완행버스는 춘천까지 4시간 30분 걸린다 그러고
그래서 약간 좀 시간 편하게 가려면은 일단 저기 유성 시외버스에서 동서울로 가는 버스를 타고 동서울에서 춘천으로 가는 걸 타거나 아니면은 서대전역에 가서.
돈이 많이 들 것 같아요.
음.
한 번 가는데 얼마 들어요?
거의 왕복 5만 원 이상은 잡아야 된다고.
왕복.
저는 한 15,000원.
어, 어, 진짜.
저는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서 왕복, 네, 그래서 왕복으로 10,000원에서 12,000원?
버스로 왔어.
저도 왕복을 한 2만 원 정도.
제가 그 20학번 혜인님한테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laughs> 자연스럽게 하시면
본가에 얼마나 자주 가세요?
한 달에 한 번?
자주 가신다.
좀 자주 가는 편.
저 두세 달에 한 번 가거나 명절 때만 가거든요, 집에.
아, 저는 사실 1학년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갔었는데 지금은 한 학기에 한 번 갈 때도 있고.
근데 저는 약간 마음 먹으면은 집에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러워요.
아,
아, 맞.
약간 한 번 가려면 약간 일정 같은 것도 되게 막 조율해가지고 그렇게 가서.
음, 음.
친구들도 한 번에 만나야 되고, 어,
네.
음,
좀 타 지역으로 대학을 와서 좋은 점과 나쁜 점.
일단 좋은 점은 부모님의 간섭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건데 단점은 부모님이랑 멀다. 이게 보고 싶은 것도 있고 약간 좀 밥해 먹는 게 자취를 하다 보니까 약간 1인분을 해야 되는데 약간 시판에서 파는 거는 다 약간 한 번에 막 2인분, 3인분 이렇게 하는 거여가지고 약간 요리를 한 번 하면은 그거를 며칠째 먹어야 된다는 게 그게 제일 힘들어요.
음. 저는 좋은 점은 제가 17살 때부터 타향살이를 하다 보니까 집에 제 방이 없어요. 제 방이 창고가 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자취를 하면서 이제 제 공간이 생겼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고, 나쁜 점은 그 공간에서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간다? 이제 매 순간순간 돈이 나가고 있고 난 여기 누워만 있어도 돈이 나간다? 약간 이걸 자각하는 순간 이게 나쁜 점인 것 같습니다.
타지에서 적응 어떻게 했는지.
저는 이제 저희 과가 31학년에 30 몇 명? 이렇게 소수과거든요. 성비가 여자 7에 남자 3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근데 남자들이 약간 별로 없는데 되게 축구를 다 좋아해요. 축구를 통해서 이제 남자들이 약간 친해지고 그래서 적응할 때 저는 운동으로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대학에 입학을 했을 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친구 사귀는데 약간 좀 어려움 같은 게 있긴 있었는데 약간 용기 내가지고 막 동기한테 먼저 카톡 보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친해졌고 대전에 적응하는 건 일단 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걸어 다녔어요.
어, 음.
일단 걸어서 여기 어딘지 그런 거 다 파악하려고 노력했어요.
어디서 왔다라고 하면 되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지?
성남에서 왔다고 하면은 분당 사는데 이제 또 왜 분당 사냐 하냐고 그런 사람들이 좀 있어요. 왜 성남 산다고 하면 되지. 근데 또 성남에서 또 나뉘거든요. 성남시 분당군대죠. 분당 산다 하는 사람이랑 또 판교 산다 하는 사람 있고 또 옆엔 또 용인인데 또 용인 산다고 하는 사람 있고 죽전 산다 하는 사람 있고 수지 산다는 사람 있고 약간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어디 가서 이제 분당이라고는 말 못해요. 이제 성남시 분당구 그냥 무지개 마을 살아 이래요. 또 약간 또 경기도 사람 그거 있어요. 경기도에서 서울 가는 거는 1시간 반까지 오케이예요. 근데 서울 사람들은 죽어도 경기도까지 안 와요.
어, 어.
진짜 죽어도 경기도까지 안 와요. 우리는 약간 진짜 강남 이제 저는 이제 분당 쪽이니까 강남에서 만나달라. 얘네는 어림도 없어요. 이제 얘네들은 그렇게 쉽게 안 만나죠. 거기서 무조건 이제 많이 양보해야 그건 종각, 홍대 사정사정해야 이제 겨우 이제 강남에서 한번 만나고 이제 그러는 이제 좀 불편함이 있죠.
저는 제가 괴산에서 왔다고 하면 이상하게 사람들이 아, 괴산 알지 알지 하면서 아는 척을 일단 해주세요. 그러면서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아, 괴산 거기 강원도지? 이러거든요. 사실 산이 들어갔다고 강원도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면은 저희 괴산군이거든요. 진짜 작거든요. 근데 아, 알지 알지 거기 괴산시잖아. 이런 얘기도 막 많이 들었습니다. 아는 체를 이제 다들 해주시려고 하는데 항상 뭔가 속상해지는 그런 상황이 많이 <laughs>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강원도 사람이다 보니까 강원도 사람들은 막 버스 탈 때 감자 내고 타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약간 장난치려고 어 맞아, 어린이는 조린 감자 내야 되고 성인은 왕감자 내야 돼 막 이런 식으로 받아치고, 춘천이 아무래도 강원도니까 군부대가 많아가지고 막 아 나 군부대 춘천에서 나왔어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요.
저는 사실 서울에서 왔다 보니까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크게 관심을 안 가져요?
네, 그냥 아, 서울에서 왔구나 이러고 끝. 근데 일단 성진님한테는 제가 죄송하다고 <laughs> 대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서울에서 친구가 내려오면 대전에 어디를 같이 놀러 가거나 뭐 그런 데가 특별히 있을까요?
저는 딱 한 번 친구가 대전에 놀러 왔었던 적이 있는데 궁동에 약간 미친 물가를 소개해주고 싶어가지고 PC방이랑 노래방 이런 데 들어갔는데 서울에 비해서 훨씬 싸단 말이에요. 서울은 1,000원에 한 40분, 50분 하는 데가 많은데 라떼 얘기를 하자면 <laughs> 제가 처음에 충남대학교 입학을 했을 때 PC방도 1,000원에 한 3시간, 3시간 반 이렇게 주고 노래방도 쪽문에서 막 폰을 나눠줬었어요. 지금은 그때보다는 이제 물가가 좀 올랐지만 아무래도 서울에 비해서는 훨씬 싸다 보니까 친구가 되게 좋아했던 것 같고.
친구 오면은 풋살을 일단 잡아놔요. 축구를. 일단 축구를 일단 한 게임 하고 시작을 해요. 일단 이제 뭐 처음 오는 친구는 뭐 이제 또 저녁에 또 선선하고 날씨 좋잖아요.
음.
그때 뭐 학교 산책하거나 궁동에서 주로 이제 술 한잔 하고 그러죠. 그 친구들 데리고 오면 제일 극찬한 게 그거였어요. 생각해보니까 태평소국밥.
맞아요, 맞아요.
진짜 서울에서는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이제 7,500원이잖아요, 거기가. 서울에서는 이건 무조건 12,000원이다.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다.
저는 일단 친구들이 부모님이 군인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가지고 막 부모님들이랑 옛날에 막 자운대에 살았었다 이래가지고 갑자기 자운초를 가고 싶대요. 그러면 대전에 놀러 오면은 아 그래 너 초등학교 다녔던 데 한번 가보자 이러면서 자운초 갔다 오고.
거의 은근 끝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 멀다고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또 아 그래도 초등학생 때 추억인데 한번 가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자운초 갔다 오고.
만약에 자신의 고향이랑 대전 중에 둘 중에 하나만 정착해서 살아야 한다면 어디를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그럼 대전. 일단 대전이 노잼 도시라고 하는데 약간 살기 좋은 도시 하면 맨날 1, 2 이렇게 꼽히잖아요. 약간 그만큼 인프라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일자리 같은 것도 되게 많고 그런 거 생각하면 대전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이게 고민이 <laughs> 진지하게 또 생각해 보니까 되게 많이 되는데 저는 지금 느낌으로는 대전에 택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저는 뭐 수도권도 좋긴 한데 약간 노잼 도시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이제 깨끗하고 이제 약간 사건 사고가 약간 잘 일어나지 않는 곳이다라는 이제 장점이 있어가지고 전 노잼 도시라는 거 오히려 약간 어떻게 보면 칭찬하는 말 같기도 해요.
평화로운 도시.
네, 평화로운 도시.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마무리로 소감 한마디씩.
이렇게 이제 타지에서 온 이제 네 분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자리가 이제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또 서로 이제 또 고향도 알고 뭐 뜻깊고 약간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촬영 이제 다양한 이야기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이 영상을 보시는 혹시 이제 괴산에서 오신 괴산 출신 학우분이 좀 반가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타지살이 시작하시는 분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길, 건강은 자기가 챙기는 것입니다. 화이팅! 네.
여러 지역에서 온 분들이랑 약간 타지 사례에 대해서 얘기해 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었고 약간 이 뭐지? 경기도로의 슬픔에 대해서 약간 좀 아, 그렇구나 좀 느낄 수 있었고 타지살이 하시는 분도 약간 좀 집 자주 가시고 부모님 연락 잘 드리고 그러면서 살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오늘 되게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20학번 분들이나 21학번 분들도 이제 막 타지살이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근데 다 배민 뭐 이런 거 잘 계세요?
텅 혹시 보신 적 있나요? 텅.
아니요, 본 적 없어요.
본 적 없어요? 배달을 할 수 있는 가게가 없으면은 텅 딱 한 글자만 나와요, 화면에.
아, 춘천, 아.
그냥 면사무소 있고 그 앞에 슈퍼 하나 있고 뒤에 초등학교 있고 요 정도?
어, 저 상권과 교육의 중심지네요.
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상권, 교육, 행정의 중심지.
그 배달 음식 같은 거 주로 특별한 날에만.
배달을 만약에 시키는 경우라 함은 이제 면사무소나 이제 동네 이장님이 뭔가 이제 행사를 하신다.
그럼 약간 충남대 처음 이제 왔을 때 이제 경축 이제 하면서 이제 마을에 이제 플랜카드 붙이고 이제 그때 이제 이장 이제 면장님이 이제 그 소 한 마리 이제 잡아 오시고 막 그런가요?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성진님 이거 보고 계시는 괴산 분들한테 사과하셔야 될 것 같은데.
남자 연어는 아니었어요.
아니 그만큼 이제 마을 이제 지역 공동체의 그 훈훈한 정의라는 약간 도시에서는 약간 볼 수 없는 그런 소실된 그런 것들이 약간 그리웠어가지고 제가 한번 무리를 끼쳤으면 제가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